18번입니다. 뭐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는 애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이 y축에 평행, 에? y축에 평행하다고? 아, 이렇게 꺼지는 거군요. 그렇게 꺼진 직선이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요. 만나는 점인데 만나는 점이 얘가 P고요. 여기 됐지? 야, 근데 이게 문제가 생겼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y는 x와 만나는 거. 얘가 Q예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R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꺼졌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얘가 P고요. 그 다음에 얘가 P고 뭐야?
P고요.
아니, R. 얘가 Q. 이렇게 세팅돼야 돼요. 근데 문제에서는 이제 보실 게 이거든요. P, 선분 PR 분의 PQ? PR, 요거? 이거 분의 PQ? 요거 B고요. 얘는 PR 분의 이거 분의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야, 잠시만. 대충 이렇게만 생각해볼까? 여기 좌표를 내가 X는 T라 잡았다 생각을 해볼게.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애를 생각했다 치면은 선분 PQ라고 되는 건 여기서 여기 얘를 빼는 거잖아. 그러면 t제곱 플러스 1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t를 빼는 아이로 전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애 같은 경우는 p분의 r이니까 t제곱 플러스 1에서 플러스 t 이렇게 되는 아이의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오케이? 그래서 뭐 할까면요. 이거 는 k라 잡을게요. 여기까지 됐냐? 그래서?
네.
이렇게 잡았다 치고요. 너무 어려운 얘기인데? 이렇게 잡아. 오케이?
네.
넘겨요. 한쪽으로 1쪽으로 넘길게. 마이너스 여기는 1 더하기 kt인가? 네, 플러스 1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네.
아, k가 1 넣었을 때 식 성립하냐? 안 하지. K가 1일 때는 뭐 k가 0일 때는 t가 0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이야기가 안 될 것 같고요.
T가 0이야.
지금 뭐 할 거면요. 요게 실근이 존재하게만 하면 돼요. 어쩌나 만족하는 t가 있으면 되잖아.
네.
그래서 그 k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얘가 실근이 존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d만 들어갈 겁니다. 이거 어렵다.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그래서 k의 제곱에 플러스 2k 플러스 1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마이너스 4에 1 마이너스 2k 플러스 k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시겠네요. 아이고, 식을 정리했다 치면요. 여기 마이너스 3k의 제곱인가? 이렇게 나오시게 될 것 같고
더하기 10K.
10k 마이너스 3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뒤집어요 이제. 3k의 제곱에 마이너스 10 이거에 플러스 9에 0보다 작다.
3이어서.
3이에요? 그래서 3분의 1에서부터 k가 될 수 있는 값은 3까지 범위일 때 만족을 시킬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 근데 이게 여기까지만 내가 확인했잖아. 근데 여기를 확인할 필요 없는 게 해봤자 이거 두 개만 뒤집어질 것밖에 없을 거야. 그래서 똑같은 상황이라서 해봤자 하나만 봐도 충분할 것 같네요. 이건 어렵다. 그래서 두 개를 더했으니까 3분의 10에서 답은 4번이야.